동탄역 시범 리슈빌 아파트 서른네 평 칠억 칠백만 원에 경매 나와 있어서 물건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팔이구오육 동탄역 시범 리슈빌 아파트 구백이십일 동 천구백일 호입니다. 자, 감정평가가 서른네 평 아파트이고요. 이 감정평가가 십억 천만 원에 감정평가됐어요. 한번 유찰됐고 시월 이십팔일에 수원지방법원에서 칠억 칠백만 원 이상 입찰 가격 써보시면 됩니다. 자, 물건 위치 한번 먼저 살펴보면 어, 시범이잖아요. 동탄역에서 시범단지 안에서 제일 좋은 우남, 포스코, 한화를 그 다음에 있는 시범 리슈빌 아파트고요. 여기 학교도 바로 있고 여기는 공원도 있고 살기 너무 좋죠. 여기 치동천도 좋습니다. 백화점 가깝고요. 음, 도보로는 아주 가깝다고 할 수 없지만 다 도보권입니다. 물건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사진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아파트를 느낌을 한번 느껴볼 수 있으세요. 십구 층 일 호니까 고층이고요. 어, 이십일 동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요. 음, 요렇게. 자, 로드뷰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십일 동이잖아요. 여기 이십일 동 여기고요. 천구백일 호니까 여기 동남향인데 거의 남쪽으로 보이게 앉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주변에 보시면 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 여기 학교 어, 가깝습니다. 자, 물건 권리 분석 보시면 어, 십오 년 준공한 아파트고요. 시범단지도 이제 십오 년에 입주한 것들이 처음에 입주한 지금 이제 십 년 차가 되었어요. 여기도 보시면 전세, 어, 세입자가 있는데 보증보험 받았기 때문에, 어, 세입자 명도하는 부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증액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요거는 배당해서 한번 살펴봐야 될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어, 소유권 이십오 년, 음, 여기 소유자가 처음에 분양받거나 분양권을 사서 입주하신 것 같아요.
전체 시세 한번 살펴보면요. 실거래가, 실거래가가 음, 십억 오천, 십억 오천, 십억 사천 정도 거래되고 있네요. 어, 지금 매물 나와 있는 것도 보시면 저층이 구억 사천이고요. 얘는 층수가 좋고 동도 괜찮아서 어, 고층 로얄동 기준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층 보시면 지금 급매가 음, 구억 사천에 일 층이잖아요. 예외로 하고 저층 빼고 지금 십억 삼천, 어, 십억 삼천 정도 시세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한번 유찰돼서 칠억 칠백만 원 이상 입찰하시면 되잖아요. 음, 시세가 십억 삼천 정도, 음, 감정평가 적절하게 됐다고 보고요. 여기서 요즘에는 대출 문제 때문에 입찰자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증금 칠천칠십만 원, 음, 준비가 되셔야 되고, 낙찰받고 나면 육 주 정도 안에 잔금을 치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본이나 어, 대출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입찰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요즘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실거주이시거나 평소에 동탄역 시범 리슈빌 아파트를 매수를 고려하셨던 분들은 이참에 경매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아마 몇 천만 원, 뭐 많게는 억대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경매 잘 모르셔도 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한 그 상담 방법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상담 받으시고 입찰도 한번 고려해 보시고 좋은 물건 저렴하게 매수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